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키우자의 나키TV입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의 가장 중요한 팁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아마 영어 공부하시면서 많은 자료를 찾아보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원서 읽기는 어떻게 하지? 듣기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말하기는 어떻게 해야 빨리 되는 거야? 아니면 미드는 어떻게 보는 거야? 그리고 단어 외우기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자료 찾아보시죠. 그리고 너무 무궁무진한 자료들이 많으시죠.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많은 자료를 찾아보시면서 여러분만의 공부법을 찾으셨어요? 제가 보는 그런 모든 공부법들은 다 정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나한테 맞냐 안 맞냐의 차이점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그 방법 하나하나를 소개했을 때는 여러 가지를 실천하시고 경험하시는 그런 과정들이 쌓이고 쌓여서, 즉 무식한 축적기를 통해서 엑기스의 방법을 아마 뽑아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엑기스의 방법만 하나씩 하나씩 알을 빼듯이 저희들한테 알려주시는 거겠죠. 예, 그런데 그 모든 방법들이 다 지름길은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잘하시는 분들이 그 방법 하나만 쓰신 것도 아니고 정말 무식한 축적기를 통해서 열심히 하셔가지고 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진솔한 느낌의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본인들이 겪어봤기 때문에. 그리고 말로 표현하는 건 간단하지만 아마 그분들이 그 말 표현하는 그 이면에는 대단한 경험들이 쌓이셨을 거 아마 고생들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박수를 쳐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여러분, 자기만의 공부법을 찾으셨죠. 그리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앞으로 하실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뭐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널널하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것만 꼭 기억해 두세요. 어떤 방법의 영어 공부를 하더라도요, 소리 내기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미드를 보시는 분, 회화 공부를 하시는 분, 문법 공부를 하시는 분, 아니면 뭐 그날그날 새로운 표현들을 배우시는 분들, 소리를 내보세요. 다 소리를 내긴 힘드시잖아요. 그 원서 읽는 것도 소리를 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문장, 한두 문장을요, 꼭 큰 소리를 내보세요. 내 입 밖으로 꼭 해보세요. 그리고 소리를 낸 걸 또 녹음을 해보세요. 녹음을 해서 들었을 때 그 굉장히 느낌이 어색하고 신기해요. 원어민들하고 하는 거하고 나하고 좀 뭔가 다르네? 왜 다르지 하면서 자꾸 자꾸 고쳐나가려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아마 안 해보셨을 경우에는 되게 힘드실 거예요. 내 목소리를 듣는 것 자체가 되게 쑥스럽거든요. 그래서 많이들 하기 힘드시는데 노트에는 열심히 적으시잖아요. 그리고 머릿속으로 막 단어도 외우고 열심히 문장을 외우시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조금만 시간을 투자해서 한번 소리를 내보세요. 우리가 영어를 왜 배워요? 말하려고 배우는 거잖아요. 지금은 못하더라도 어디 가서 한마디라도 하고 싶잖아요. 여행을 가서든 누가 길을 물어보면 한마디라도 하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물론 뭐 더 원대한 꿈을 가지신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뭐 제 나이 때 분들은 뭐 저 같은 경우에도 뭐 그렇게 원대한 꿈은 아니거든요. 한마디라도 입 밖에 내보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그러나 결국엔 나와야죠, 나와야죠. 입 밖으로 나와야죠. 제발 좀. 아, 여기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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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야. <laughs> 그렇게 해보세요. 또 하나 추가적인 팁은 그 입 밖으로 낼 때 굉장히 중요해요. 오버액션. 왜냐면요, 이 몸으로 움직이면 영어의 그 리듬이 같이 융화가 돼서 훨씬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더라고요. 경험에 <laughs> 의하면 이렇게 경직돼서 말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더 좋아요. 예를 들면 "Oh, thank you. Nice to meet you. I'm so sorry." 좀 그럴싸하지 않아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시잖아요. 그럴 때 오버액션 하면서 한번 오늘부터 한번 소리내서 꼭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갈게요. 감사합니다.